이제는 한국이 미국의 리틀 브라더가 아니다. 이제는 파트너이다. 어떻게 남북관계에서 하나의 단일한 메시지만 내겠습니까? 그것은 꼭 맞지는 않는 것 같고요. 그대로는 흔들림 없이 진행될 것입니다. 더 근본적으로는 국민들의 충분한 이해와 공감을 얻는 것이 더 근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부에 대한 최종 평가는 이 정부의 임기가 끝나는 날 어떻게 국민의 삶이 나아졌는가를 중심으로 국민들의 평가를 받는 것이다. 정치인으로서 기자간담회를 할 때보다 되게 어렵네요. 오늘 첫 기자간담회에 함께해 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 먼저 반갑다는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가 대전환의 시기에 대처하지 못하고 내란으로 악화 일로에 빠져있던 시간을 빛의 혁명을 통해서 저희들이 첫 극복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77일, 그리고 제가 국무총리로 정식 취임한 지 47일이 되었습니다. 인수위원회도 없이 내각도 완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당면한 현안에 대응하면서 민생, 정치, 외교를 정상화하기 위해서 대통령께서는 전력을 다해 오셨고, 비상경제 TF, 추경, 한미 관세 협상 등 대내외적으로 여러 현안들에 정말 돌이켜보면 숨가쁘게 대응해 오셨습니다. 그 사이에 세 번의 타운홀 미팅도 있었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국민의 의사가 국정에 반영되는 국민주권 정부가 첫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대통령께서 3대 국정과제를 안보, 질서, 민생 이렇게 규정하셨고, 저도 그러한 국정과제를 풀어내는 걸음으로 사고 예방, APEC 점검, 공직사회 시스템 점검, 정책 점검, 등을 통해서 시작하고 또 사회적 난제를 국민들과 함께 풀어가기 위해서 K토론 나라 등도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근 80일, 또 제가 취임한 지 근 50일 되는 시간은 민생의 고통을 덜어내고 다시 성장 도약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한 기반을 다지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달려야 할 시간입니다. 그러나 앞에 펼쳐져 있는 길은 전례 없이 험하고 가파릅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전 세계적인 변화의 소용돌이가, 그리고 내적으로는 경제와 사회의 구조적인 복합 위기가 우리들 앞에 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은 하나의 시작입니다. 통상 질서의 급격한 변화에 따른 공급망 재편, 첨단 기술 발전에 따른 산업 대전환, 기후 위기로 인한 에너지 전환, 이런 글로벌 경제 질서의 변화와 생산성 하락, 제조업 쇠퇴, 양극화, 인구 감소, 구조개혁 지체 등 저성장이 고착화된 내적인 만성 질환 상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새 정부가 출범하고부터 1년, 국가의 명운과 진로가 결정될 것입니다. 현재 위기 상황에 대한 국민 공감대를 바탕으로 민관의 역량을 결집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민생의 어려움과 통상 리스크 대응에 만전을 기하면서 장기적으로는 AI 대전환을 비롯한 초혁신 경제로의 아이템을 선정해서 모든 정책 역량을 총동원해야 합니다. 동시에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국민주권 정부는 국정 운영의 철학과 비전의 중심에 언제나 국력의 원천인 국민을 그 중심에 둘 것입니다. 명확한 국가 전략 그리고 국민 소통을 통한 협력을 통해서 성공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다는 비상한 각오로 나아가겠습니다. 저도 국무총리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모든 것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대통령님뿐만 아니라 정부 전체가, 특히나 경제부처가 말씀 주신 시장의 반응을 면밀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양한 목소리도 듣고 있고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방식으로 그에 대해서 더 나아간 어떤 생각들을 해야 할 상황이 올 것인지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지켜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검찰 개혁의 필요성, 과거 정치검찰의 많은 문제점, 그리고 큰 방향으로서 기소와 수사가 분리되어야 한다라는 큰 방향, 이런 것은 이미 누차 대선 공약 등을 포함해서 제기가 되었고, 또 그것을 실현할 것이라는 대통령님을 포함한 정부 여당의 의지도 누차 확인이 되었고, 그게 큰 대로는 어찌 보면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그 대로는 흔들림 없이 진행될 것입니다. 다만 그 과정에 이렇게 중요한 일을 국민이 보실 때 조금 졸속하거나 엉성하게 간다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도록 꼼꼼하게 가는 것이 좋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정부 여당 간에, 또 한편으로는 검찰개혁을 주장해온 각 정당 간에 이 조율할 시간을 충분하게 갖는 것이 좋겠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이미 북이 여러 가지 측면으로 평가하고 있는 한편은 훈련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메시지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복합적인 메시지를 내고 있는 것이고 상대도 복합적인 메시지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남북관계에서 하나의 단일한 메시지만 내겠습니까? 지금까지도 그렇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렇지 않고, 우리는 현재도 안보를 단단하게 지키면서도 또 평화를 유도할 수 있는, 조성할 수 있는 그러한 메시지를 내도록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한국이 미국의 리틀 브라더가 아니다. 이제는 파트너이다. 그리고 파트너일 수 있는 점을 충분하고 당당하게 설명하는 것이 좋다 라는 이야기를 미국 분한테 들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굉장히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마스가 프로젝트가 아주 전형적이고 대표적으로 앞으로 그런 한미 관계에 있어서의 하나의 과거와는 좀 다른 영역의 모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그런 영역들이 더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우리는 이미 세계 5위의 군사 강국이고 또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안보와 평화를 우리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그런 절대적인 명제가 있는 것이고 그 양자를 조화시켜가면서 이제 하나하나 풀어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저희로서는 모든 그 회원국의 정상들이 참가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정상 참석에 관련한 특별한 이상 징후를, 이상한 특별한 상황을 저희들이 발견하고 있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숙소라든가 미디어 센터라든가 이런 행사장과 관련한 것은 예정된 시기까지 큰 차질이 없도록 저희가 제4 점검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도록 하여간 최대한 점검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관련한 문화공연 등등을 포함한 어떤 기획은 큰 얼개는 이제 대략 잡힌 것으로 듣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남아있는 문제들이 서비스와 관련한 것들인데요. 최대한 차질이 없도록 저희들이 점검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한 달의 초반에는 사실은 APEC 현장 경주에 가는데 많이 시간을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국회 9월 정기국회에 임하고 출석해야 하는 시기가 좀 지나고 나면은 다시 막판에 이 경주 현장을 집중 점검하는 현장 점검 체계로 들어가겠다는 말씀 미리 드립니다.
저희는 성과로 국민들에게 말씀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과로 답하고 또 성과로 국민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겠다. 여러 가지 디테일도 중요하겠지만 큰 틀에서 국가가 가야 될 방향에 대한 문제의식을 놓지 않고 그 큰 흐름에 대해서 대통령님께 말씀드려야 할 거를 늘 놓지 않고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그러한 측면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 계엄을 극복하고 정말 당당한 선진국, 당당한 문화 선진국으로 우뚝 서는 그날을 꿈꾸면서 시작한 정부 아니겠습니까? 그 방향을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해가는 여러 가지 개혁 과제들이 그러한 기틀을 닦을 수 있도록 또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전력을 다해서 책임감을 늘 느끼면서 저 스스로를 이렇게 늘 갈무리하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총리로 있는 기간 동안에는 가급적이면은 제가 정치인으로서 해왔던 여러 가지 노력 중에 말에 대한 노력보다는 성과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노력을 좀 더하는 방향으로 노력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